안녕하세요. 법무법인대한중앙 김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대표님, 최근에 지금 좀 안 좋은 일이네요.
예.
네.
예.
박지윤 씨와 최동석 씨가 서로가 공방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
공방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박지윤 씨랑 최동석 씨는 이미 이혼을 한 상태고, 최근 들어서 특히 쟁점이 됐던 거는 이 이혼 과정에서 박지윤 씨가 최동석 씨가 부정행위를 했다라는 이유가 주된 쟁점, 이혼 이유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 최동석 씨가 박지윤 씨의 남사친, 박지윤 씨는 남사친이라고 주장하고 최동석 씨는 상간남이라고 주장하는 그 남자를 상대로 상간남 위자료 청구 소송, 혼인 중에 내 와이프 박지윤이랑 상간남인 당신이랑 부정행위를 했기 때문에 나한테 상간남인 당신 위자료를 줘야 된다라는 소송을 제기한 것이 알려지면서 이슈가 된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그 사실관계를 떠나서 만약 이런 케이스입니다.
예. 예.
이혼 소송은 끝났어요. 이미 했고, 근데 나중에 알게 됐어요. 이 사람의 부정행위가 있었다는 것을 명백한 증거까지.
예. 예.
그러면 추가로 소송을 또 할 수가 있는 거네요.
할 수 있죠. 이혼 과정에서 그 부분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혼이 됐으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한쪽은 왜 이혼이 이루어지는지 핵심 내용은 모르고 이혼을 한 걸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상간녀가 사실 이 부부의 혼인관계 파탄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을 가능성이 높죠.
네네네.
그런데 그걸 뒤에 알게 됐을 경우에 이미 이혼 소송이 확정되면은 이혼 소송 자체를 건드릴 수는 없지만 판결이 확정되면 더 이상 다툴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그 이혼 소송에서 숨겨져 있던 상간남이나 상간녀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별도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 형식으로 하는 것은 가능하죠.
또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요. 이혼 소송은 완료가 됐지만 그 양육권 소송도 한쪽이 졌어요.
예.
예를 들어서.
예.
근데 뒤집을 수도 있는 건가요?
사실 부정행위랑 양육권이랑 직접적으로 연관은 없으나 이론상으로는 가능해요.
아, 네네.
이 이혼 소송과 별도로 나중에 드러난 어떤 사실관계에 근거해서 양육자 변경 신청이라는 거를 해볼 수도 있긴 합니다.
그렇게 높진 않다, 확률이.
그렇죠. 그게 바뀌기는 어렵겠죠. 부정행위와 아이들 양육은 사실 좀 별개 문제로 바라보는 게 우리 법원의 태도입니다.
그럼 지금 최동석 씨가 주장하는 게 그 결혼 생활 중에 남사친과 여행을 갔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정말 친한 여사친 혼인 생활 중에 여행을 갔어요.
예.
이것만으로도 이혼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지금 우리 법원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쉽게 부정행위를 인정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답답한 일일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김 소장님이 여사친이랑 1박으로 여행을 갔고 그것을 <laughs> 김 소장님 와이프가 알게 됐을 때 1박으로 여행 간 것만으로 부정행위로 취급을 안 합니다.
네네. 단둘이 갔다고 해도.
좀 애매한데요.
<laughs> 네.
단둘이 갔다 해도 여행 간 것만으로 부정행위로 바로 인정되는 건 아닙니다. 부정행위로 인정되려면 좀 더 적극적인 증거들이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여행지에서 뽀뽀를 하는 사진, 있다든지 포옹을 하고 있다든지 뭐 아니면은 여행지에서 그냥 단둘이 여행 가는 걸 넘어서서 하나의 객실에서 숙박을 했다든지, 하나의 객실이라고 해서 또 다 부정행위가 인정되는 것도 아닌 게 또 복잡합니다.
아하. 아유, 쉽지 않네요. 그런데 단순 여행만 갔다고 해서 그냥 너 불륜했어라고 주장하기에는 좀 증명해야 될 부분이 많네요.
그렇죠. 많죠. 게다가 이번에 이 박지윤 씨가 얘기하는 걸 보면 지금 상간남으로 지목된 그 친구와 저 박지윤은 그런 이성관계가 성립될 수 없다는 걸 주변 지인들을 포함해 최동석도 너무 잘 알고 있으면서 언론에 이를 자극적으로 유포하는 것은 정말 너무 비열하고 치가 떨린다 하는데, 이 표현을 봤을 때 그 남자는 아마 게이라는 그런 표현인 것 같기도 해요.
남사친. 아하. 네. 아하. 만약에 게이라고 칩시다.
예.
게이는 어떻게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것도 문제예요. 외국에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외국에서 유행이 게이 남사친 하나쯤은 있는 게 유행이었는데, 사실은 게이 성적 취향이 없으면서도 남자들이 자기가 게이인 것처럼 <laughs> 위장을 해서 여자들이랑 남사친 관계부터 만들고 그 뒤에 유혹을 하는 뭐 그런 수법도 있다고 했기 때문에 <laughs> 게이라는 게 입증하기도 어렵겠지만 그것만으로 부정행위가 아니다, 바로 이렇게 주장하기도 어렵겠죠.
미친놈들이 많네요. <laughs> 그리고 보니까 SNS로 자꾸 돌려까기, 너라고는 얘기 안 했지만 주어는 없지만 뭔가 내 얘기 같은데 <laughs> 혹시나 이 사건과 별개로 어떤 사람이 김 소장이라는 주어는 사용 안 했지만 막 돌려까요, 이렇게 막 SNS, 인스타나 유튜브로 제가 고소를 할 수 있나요?
예. 실제로 제가 했던 케이스가 있는데, 그때 제가 피해자 쪽 대리였는데 그 상대편 가해자가 본인 카톡 프사를 우리 쪽을 조롱하는 거를 계속 끝없이 올렸어요. 주어 없이.
아하,
그런데 결국에는 제가 유죄로 끌고 갔습니다.
아,
공연성과 특정성을 다른 걸로 입증을 하면 돼요. 그거 사실 굉장히 어려웠어요. 본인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를 이용했고 또 거기에 주어 없이 올렸기 때문에 일단 카카오톡이 자기 상태 메시지잖아요. 인스타 그런 데 올린 게 아니라 일단 공연성 입증하기가 매우 어려웠고 또 말 그대로 주어 없는 글을 계속 썼기 때문에 특정성도 입증이 어려웠는데, 결국엔 주변 증거를 제가 대량으로 모아서 검사 판사를 설득하는 데 성공하고 그거는 유죄 나왔습니다.
처벌 받았겠네요, 그러면.
받았어요. 예.
아하, 야.
정황에 따라서 주어 없어도 명예훼손이나 모욕죄 성립 가능합니다. 감정이 식는다는 건 부부 감정이 같이 식기 때문에 한쪽이 바람을 피고 있으면 다른 쪽도 피고 있을 가능성이 그렇게 낮지는 않아요. 그러다 서로 적발이 되면은 자기가 이 혼인 파탄의 유책자가 아님을 입증하기 위해서 서로서로 상간소송을 하는 경우가 꽤 있죠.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혼인이 파탄이 난 뒤에 만난 애인은 상관이 없다고 했는데, 혼인이 파탄이 났다는 시점은 언제부터 잡을 수 있는 건가요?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냥 집을 나가서 같이 살지 않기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는 어렵고, 집을 나가서 같이 살지 않기 시작했고, 일단은 이제 이혼 소송도 했고, 이혼 소송 내에서 서로 간에 양육비라든지 혹은 재산분할 이런 분쟁은 있을지언정 둘이 이혼하겠다라는 의사는 완전히 확고한 게 법적으로 드러나 있는 상태다. 그러면은 아직 소송 중이라서 혼인 중이라 하더라도 혼인 파탄으로 봅니다.
오늘은 박지윤 씨와 최동석 씨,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게 진실이고 이런 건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